울산의 한 초등학교에서 흉기 난동이 발생할 것이라는 예고글을 올린 초등학생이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글 작성자는 십 대 초등학생으로 장난으로 글을 올렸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울산의 한 초등학교에서 내일 칼부림 예정. 어제 저녁 일곱 시쯤 한 온라인 게임 채팅방에 올라온 글입니다. 경찰은 인력을 투입해 해당 학교와 주변을 수색했지만 특이사항은 발견되지 않았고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 순찰을 강화했습니다. 흉기 난동 예고글이 올라옴에 따라 해당 학교는 경찰이 상주하는 정문을 제외한 모든 입구가 폐쇄됐습니다. 해당 학교는 방학 중이지만 돌봄교실이나 병설 유치원 등은 운영하고 있어 학생과 원생 백오십여 명을 집에 머물게 했습니다.
저희 오늘 다 취소했습니다.
칼부림 예고글 그것 때문에 그런 거죠?
네, 맞습니다.
사건은 오늘 낮 열두 시 십오 분쯤 글 작성자인 A군의 아버지가 일일이에 신고하면서 일단락됐습니다. 십 대 초등학생인 A군은 이 사건 관련 보도를 보고 당황해 부모에게 글을 올린 사실을 털어놨으며 조사에서 장난으로 글을 올렸다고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A군이 촉법소년이라 형사처벌은 안 되지만 소년 사건으로 처리할 수 있을지 법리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살인 예고글에 대해 협박과 살인 예비 등 처벌 규정을 적극 검토하고 구속수사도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 ubc 뉴스 배대원입니다.